샬롬 샬롬 개봉교회 고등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핫한 여름, 여름 성경 수련회를 통해 우리가 조금 더 예수님과 가까이 보내는 시간을 갖기 위해 특별한 일정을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여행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즐거운 일, 기쁜 일, 슬픈 일, 아쉬운 일, 보람찬 일. 인생에서는 다양한 경험과 감정들이 많이 생깁니다. 인생이라는 여행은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기나긴 인생 여행을 평안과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유일한 가이드가 계십니다. 바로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즐거운 인생 여행이 되길 소망하며 이번 수련의 주제는 Journey with Jesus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떠나는 여행. 어떻게 좀 기대가 되시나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잠언 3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을 따라 즐거운 여행 시작해 볼까요? Here we go!